전국적으로 총기 난사 사건이 줄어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시카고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또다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한 명이 숨지고 아홉 명이 다쳤습니다. 텍사스에서도 두 명의 남성이 언쟁 도중 총기를 발사해 무고한 시민 열네 명이 다쳤습니다. 박시몬 기자가 주말 사건 사고 정리했습니다.
시카고에서 지난주에 이어 또다시 총기 난사 사건이 일어나 한 명이 목숨을 잃고 아홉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오전 두 시경 시카고 남부 채텀의 길거리에서 두 명의 남성이 서 있는 행인들을 향해 무차별 총격을 가했습니다. 이들의 총격으로 인해 스물아홉 살의 여성이 배와 무릎에 총상을 입고 숨졌으며 주위에 있던 아홉 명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부상자들은 스물세 살에서 마흔여섯 살의 남녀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으며 다행히 모두 양호한 상태라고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두 명의 용의자를 아직까지 잡지 못하고 있으며 인근 씨씨티비를 토대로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한편 같은 날 시카고의 또 다른 지역에서도 시내 한복판에서 세 명이 총상을 입는 등 시카고에서는 올해 들어서만 천오백 명이 총상을 입었으며 이 중 이백오십 명이 숨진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텍사스주 어스틴에서도 총기 난사 사건으로 인해 열네 명이 총상을 입었습니다. 부상자 모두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한 명은 병원에서 숨을 거뒀고 또 다른 한 명은 위독한 상태입니다. 지역 경찰에 따르면 사건 당시 현장에는 두 명의 남성이 다투다가 총격을 가했으며 총에 맞은 피해자들은 무고한 행인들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두 명의 용의자 중 한 명을 체포했으며 지역 씨씨티비와 목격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또 다른 용의자의 수색에 나섰습니다. 같은 텍사스 지역의 엘파소입니다. 어젯밤 엘파소에서 열린 진흙 레이싱 대회에서 경주 트럭 한 대가 관람객들을 덮쳐 여덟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 발표에 따르면 어제 오후 진행된 대회 도중 트럭 한 대가 갑자기 통제력을 잃고 레이싱 트랙을 이탈해 관람객이 있는 쪽을 덮쳤습니다. 이로 인해 관람객 여덟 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고 이 중 세 명은 현재 위중한 상태며 다섯 명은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트럭은 트랙을 이탈할 당시 다른 두 대의 차량과 먼저 충돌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으며 아직까지 트랙을 이탈한 경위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KBS News 박심원입니다.